Unique Moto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전설의 부활, 이천이십육 년형 새로운 토요타 셀리카, 토요타 셀리카 이야기입니다. 수년간의 루머와 콘셉트 이미지, 그리고 팬들의 끊임없는 요청 끝에 토요타가 마침내 전설적인 스포츠 쿠페를 다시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셀리카는 단순한 복귀가 아닙니다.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진짜 퍼포먼스 머신입니다. 이천이십육 셀리카의 외관은 과거의 명성을 그대로 이어가면서도 미래적인 감각으로 재해석되었습니다. 낮고 넓은 차체, 유려한 라인, 그리고 공격적인 전면부 디자인은 그야말로 스포티 그 자체입니다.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대형 공기 흡입구는 강렬한 인상을 주며 정지 상태에서도 마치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보닛 아래에는 진정한 파워가 숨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셀리카에는 터보차저가 장착된 이 사 리터 직렬 사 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약 삼백이십 마력의 출력을 자랑합니다. 육 단 수동 변속기 또는 팔 단 자동 변속기 중 선택할 수 있으며 완벽한 주행 안정성을 원하는 운전자들을 위해 사륜구동 에이더블유디 옵션도 제공됩니다. 게다가 토요타의 고성능 라인업인 지알 하이브리드 모델도 향후 등장할 것으로 예상되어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셀리카는 완벽한 드라이버 중심 설계를 보여줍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됩니다. 버킷 시트는 가죽과 알칸타라로 마감되어 편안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Flat bottom, flat bottom, steering wheel과 메탈 paddle shift는 이 차가 진정한 운전의 즐거움을 위해 만들어졌음을 말해줍니다. 주행감은 한마디로 순수한 드라이빙의 즐거움입니다. 조향감은 정밀하고 서스펜션은 단단하면서도 편안하며 코너링은 매우 날카롭습니다. 산길을 달리든 도시를 누비든 셀리카는 운전자를 도로와 하나로 만들어줍니다. 배기 사운드는 깊고 강렬하며 스포츠카 특유의 매력을 그대로 전해줍니다. 안전성과 첨단 기능도 빠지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셀리카에는 토요타의 최신 안전 시스템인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삼 점 영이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등 첨단 기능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짜릿한 주행과 함께 안심할 수 있는 안전함을 제공합니다. 가격 또한 매력적입니다. 약 삼만 오천 달러, 한화 약 사천칠백만 원 부터 시작되는 셀리카는 이 정도의 성능과 디자인, 전통을 감안하면 놀라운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토요타 셀리카의 부활은 단순한 신차 출시가 아니라 팬들의 열정과 자동차 문화의 부흥을 상징하는 사건입니다.
토요타는 숫자가 아닌 감성으로, 그리고 진정한 운전의 즐거움으로 돌아왔습니다. 셀리카는 과거의 영광과 미래의 혁신을 완벽하게 이어주는 다리와 같은 존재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이천이십육 토요타 셀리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진정한 레전드의 귀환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최신 소식을 받고 싶다면 Unique Motor 구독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